안녕하세요. 카페에 반하다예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오픈한 제주 애월 신상카페 제주당을 소개할까 합니다. 핫플을 만드는 마이다스 손으로 유명한 글로우 서울에서 런칭한 곳이에요. 농장 컨셉의 대규모 베이커리 카페로 제주시 애월에 위치한 팔백 평 규모의 대형 카페예요. 여기는 스마트팜 건물인데요. 제주당에서 만드는 빵과 음식에 들어가는 채소들을 스마트팜에서 재배한다고 합니다. 왼쪽에는 스마트팜 건물이 보이고 정면에는 이 층 규모의 제주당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제주 농장 컨셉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농장을 모티브로 해서 그런지 곳곳에 식물들이 심어져 있었어요. 도심을 벗어나 시골에 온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입구에서부터 힐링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이 층에서 바라본 제주당의 모습인데요. 제주도에서 요즘 가장 인기가 있는 카페답게 빈자리를 찾기가 힘들었어요. 일 층 한가운데에는 대형 트랙터가 있고 농촌에서 사용하는 농기구들을 소품처럼 활용해서 포토존으로 만들어 놓아서 기념사진을 찍기에도 좋았어요. 오후 두 시 삼십 분경에 방문을 했는데 아쉽게도 이미 빵은 품절이 되었고 음료와 브런치 메뉴만 주문이 가능했습니다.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고 진동벨 번호를 입력하면 나중에 진동벨이 울리는 시스템이에요. 카운터에는 다양한 종류의 음료가 준비 중이었고 한라봉 로즈마리 에이드가 칠천팔백 원인데 맛이 색달랐습니다. 오후에 방문하면 인기 있는 빵들이 품절되기에 이른 시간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한쪽에는 제주의 퐁당이라는 매장이 있었는데 제주도에서만 살 수 있는 다양한 제주 감성 소품들이 진열되어 있어서 선물로 구입해도 좋고 눈요기하기에도 좋습니다. 일 층 오른쪽 파노라마 통창 뒤로 새별 오름이 간이호수 조경이랑 같이 보이는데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밖으로 나가봤습니다. 그레이트 필드라고 칭하는 밖으로 연결된 문으로 나가면 바로 앞에는 인공호수도 있고 멀리 새별 오름이 보이는 모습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어요. 이번 여행에 새별 오름까지는 올라가지 못했지만 제주당에서 새별 오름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답니다. 밖에는 잔디밭이 잘 조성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뛰어놀기에도 좋습니다. 어느새 억새도 보이고 멀리 새별 오름도 보이는 아주 평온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의 공간이었습니다. 날씨만 더 좋았다면 금상첨화였겠지만 이 정도로도 대만족이었어요. 다시 실내로 들어갔는데 이제야 조금씩 빈자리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다음 코스인 저녁 노을 지는 풍경이 멋진 노을리 카페를 방문하기 위해 아쉽지만 서둘러 나왔습니다. 제주의 푸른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던 제주당. 제주 서쪽 여행 중 이색적인 카페를 찾으신다면 제주당 추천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카페에 반하다였습니다.